현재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8개 사건에서 12개 혐의로 5곳의 재판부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야당 대표와 관련한 사건에 대해 엄정하고 신속한 판결을 내려줄 것을 바랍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은 기소 후 6개월 안에 1심이 끝나야 하지만 무려 2년 2개월이 걸렸습니다. 통상 선거법 관련 사건에 적용되는 633 원칙을 따랐다면 1년 안에 대법원 판결까지 나왔어야 할 사건입니다. 사법부는 공정해야 합니다. 현직 대통령은 불법적 영장까지 발부해서 체포하면서 야당 대표 관련 사건은 눈치를 보면서 차일피일 미뤄서야 되겠습니까? 사법부의 시계가 사람에 따라 다른 속도로 돌아간다면 어느 누가 사법부를 신뢰하겠습니까? 무엇보다 이재명 대표는 성실하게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온 국민이 다 아는 정치인이 소송기록 통지서를 이사불명 폐문부재로 수령 거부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수처와 경찰에게는 빨리 현직 대통령을 수사하라고 겁박했습니다. 남의 재판은 빨리 하라고 재촉하면서 자기 재판은 기어가는 사람이 무슨 염치로 법 앞의 평등을 입에 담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사법부에 촉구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634 원칙을 준수하십시오.